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양지사 인덱스텔 전화번호부 수첩. 지금 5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정리와 편리함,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수첩을 4,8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워너디스 아워원 만년형 다이어리로 멋진 하루를 시작하세요. 32% 할인된 9,990원에 당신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기록할 수 있어요. 화이트 스모크 디자인으로 세련된 플래너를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포근한 파스텔 색상의 미니 수첩 4권 세트. 깜찍한 디자인의 휴대성까지 갖춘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지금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메모, 필기, 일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시원한 음료를 위한 완벽한 선택. 98파이 16온스 아이스컵 1000개를 55,020원에 만나보세요. 총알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시고 멋진 테이블웨어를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노란색 희망화일 아미호 스탠드 클립보드 A4 18개 입은 업무 효율을 높여주는 멋진 아이템입니다. 넉넉한 수량으로 든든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업무 공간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